자, 우리 SK이터닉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노빠꾸 주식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SK이터닉스가 여러분들 이렇게 마이너스 한 육 점 칠 퍼센트 이런 주가의 하락세를 딱 보여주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어, 오늘 여러분들 재생에너지 관련주들이 또 전반적으로 주가가 좀 많이 빠지는 이런 모습들, 사실 근데 재생에너지 관련주들 뿐만 아니라 이제 굉장히 많은 이런 회사들의 주가에 또 하락이 나와주는 이런 하루였습니다. 그쵸? 이제 그도 그럴 것이 오늘 사실 이제 어, 시장의 지수를 보시게 되면은 코스피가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가 빠졌고요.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가 마이너스 영 점 팔 퍼센트가 빠졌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시장이 좋지 않은 그런 모습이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사실 여기에는 여러분들 지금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가 굉장히 좀 많이 올라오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다 보니까 그로 인해서 지금 좀 시장이 전체적으로 충격을 받고 있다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하지만 저는 지금 요 이렇게 주가가 십 년물 국채금리라고 하는 이런 대외적인 이슈 때문에 하락이 나오고 있는 거는요, 되게 좀 제한적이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우리가 지금 이렇게 나와주는 하락은 좀 저점 매수의 기회로 잡아봐야 되지 않나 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SK이터닉스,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끌고 가셔야 되나 이 부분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요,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SK이터닉스에 대해서 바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SK이터닉스라는 회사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실 지금 이 회사의 뭐 개별적인 악재라든지 이런 것들이 막 있어서 주가가 하락이 나온다라기보다는요. 자, 지금 이런 대외적인 이슈 때문에 사실 이제 전체적으로 시장에 빠지면서 주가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아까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 뭐 이게 이제 많이 올라오다 보니까 시장에 빠졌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여기서 또 동시에 하나 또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뭐냐면은 바로 요거라고 봐요. 자, 여러분들 최근에 이제 원달러 환율 보시게 되면 천삼백칠십팔 원까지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이거 올해 안에 천삼백 원까지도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지금 얘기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쵸? 자, 근데 저는 여기서 한 가지 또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게 뭐가 있냐면은요, 원달러 환율 여러분들 이렇게 어, 계속해서 떨어지게 된다라는 거는 당연히 이제 원화, 우리나라 이제 통화 가치가 이제 높아지고 있다라는 뜻인 거고요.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 이전까지 계속해서 들어오지 않고 있었던 외국인들의 자금이 우리나라 시장으로 이제 들어오기 시작을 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사실 지금 원달러 환율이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 이유는요. 자, 지금 여러분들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가 너무나도 많이 올라가면서 이제 미국 내 인플레이션이 너무 또 높아질 거다라는 우려가, 인플레이션이 높아지게 되면은 당연히 이제 사람들의 소비가 엄청나게 많이 둔화가 되면서 경기 침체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이런 어, 어느 정도 우려감들이 강해지는 겁니다. 그러면은 더 이상 미국이란 나라가 이제 경기가 성장을 하는 게 아니고 침체가 돼버릴 수 있다라는 이런 우려감이 생기니까 당연히 이 나라의 통화 가치는 여러분들 신뢰도를 잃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쵸? 근데 저는 여기에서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그래도 미국은 미국입니다. 항상 이런 우려감들이 굉장히 많이 생겼었어도 굉장히 여러분들 여러 가지 이런 장치를 통해서 다시 한번 이 십 년물 국채금리를 떨어뜨리는 이런 모습을 분명히 보여줄 거고, 나중에는 이제 달러의 환율이 또다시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긴 할 거예요. 다만 지금 어느 정도 이제 좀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원달러 환율이 계속해서 이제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상황에 십 년물 국채금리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라면 어 이제 잠시 동안은 외국인들의 수급들이 또다시 들어오면서 우리나라 시장에서 되게 되게 약간 좀 valuation 대비 되게 싼 종목 쪽으로 이렇게 수급들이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고 여러분들 보셔야 되거든요. 그럼 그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 뭡니까? 지금 우리나라에서 사실상 이런 지금 재생에너지 관련해서 풍력 관련돼 있는, 그리고 이에스에스 관련되는 이런 시장에서 이제 굉장히 많은 이런 수주를 받아올 수 있는 에스케이이터닉스라는 회사가 그 이제 종목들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는 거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실제로 여러분들 미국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 이런 이슈들이 어, 벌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당연히 미국으로 진출해 있는 이차전지 회사들, 반도체 회사들, 그리고 태양광 회사들은 안 좋을 수 있는 가능성도 있죠. 하지만 지금 SK이터닉스 같은 경우는요, 지금 해상풍력이라고 하는 우리나라 이런 지금 프로젝트들에 여러분들 참여를 하면서 우리나라 여러분들 내수 시장에서 나와주는 수주 물량을 많이 받아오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사실상 미국에서 많은 경기 침체가 나오는 것과 그렇게 많은 영향을 받지 않는 회사 중에 하나라서 오히려 주가가 이렇게 하락이 나오고 있을 때는 우리가 진짜 저점을 확실하게 잡아놓고 매수를 해야 된다. 그리고 아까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서 이제 이런 악재들이 좀 희석이 되고요. 그러면서 이제 해결이 되면은 다시 이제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주게 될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그렇다라는 거는 에스케이이터닉스에 이 다음에 내가 저점을 얼마쯤으로 잡아놓고 매수를 하면 되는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지금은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 어, 에스케이이터닉스라는 종목 대신에 우리가 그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면, 자, 지금 여기에서 주가가 이렇게 너, 때로 떨어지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지금 밑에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이 따라 올라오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여기서 지금 주가가 떨어지는 각도가 좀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이십일선에서 바로 지지받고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기보다는 이십일선에서 육십일선 사이까지 주가가 한번 내려왔다가 올라갈 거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육십일선이라는 게 실적과 굉장히 민감한 이런 어 뭐냐 연관이 되어 있는 이런 이평선이다 보니까 실적이 꾸준하게 우상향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런 회사들은요, 계속해서 육십일선 위쪽에서 여러분들 주가가 이렇게 머무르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런데 이제 SK이터닉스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꾸준하게 우상향이 여러분들이 나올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어 지금 컨센도 나와 있고요. 그러면서 시장의 전망 리포트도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육십일선 아래쪽으로 이제 뚫고 내려가는 이런 모습들은 보여지지 않을 거다. 자, 그럼 이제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십일선이 이렇게 올라오고 육십일선이 이렇게 올라옴에 따라서 요 사이에서 우리가 이제 분할 매수를 이어간다라고 했을 때는 다시 한번 반등 나왔을 때 내가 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겠구나라고 지금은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에스케이이터닉스라는 종목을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 매수 타점을 어디부터 어디까지 이제 매수 범위로 잡아놓고 분할 매수를 이어가시면 되는 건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또 드려보기 위해 제가 에스케이이터닉스라는 종목의 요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보시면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확실하게 또 만들어서 가지고 온 이러한 분석 자료가 되겠고요. 제가 만들어 놓은 에스케이이터닉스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앞으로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그리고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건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지금 에스케이이터닉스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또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아, 그러면 나도 에스케이이터닉스의 분석 자료 좀 빨리 받아가서 내가 확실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어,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요 링크가 항상 이렇게 걸려 있는데요. 자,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에스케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에스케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에스케이이터닉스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에스케이이터닉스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뭐 이렇게 지금 시장의 변동성이 너무나도 커져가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는요. 자, 우리가 진짜 시장의 흐름 이런 것들도 같이 분석을 해보면서 여러분들이 또 매매를 해 보셔야 되거든요. 자, 지금 이렇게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을 모두 다 보시게 되면요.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는 이런 모습들이 지금 현재 보여지고 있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면서요. 지금 이 시장이 바닥을 잡아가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항상 시장이 이렇게 바닥을 잡아가고 있을 때는요. 자, 매수세와 매도세의 충돌이 굉장히 이제 빨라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그로 인해서 여러분들 시장의 변동성이 엄청나게 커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시장에서는 당연히 수급의 움직임이 빨라지기 때문에, 자, 우리가 이제 시장을 하루 종일 쳐다보면서 이런 것들을 제대로 쫓아다닐 줄 알아야 돼요. 근데 사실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시장을 하루 종일 못 보다 보니까 요즘 같은 시장에서 매매하는 걸 되게 좀 어려워들 하시는 건데, 저는 하루 종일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시장에서의 수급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제가 이렇게 어, 뭐 매일마다 운영을 하고 있는 이런 텔레그램 방이고요. 자, 이렇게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주요 이슈, 주요 종목들을 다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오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어떠한 도움을 드렸는가 라고 한다면은요. 자, 보시면 오월 이십이일 오늘 날짜 보이실 겁니다. 자, 보시면 제가 요 셀리드라는 종목 여러분들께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오십일 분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이 셀리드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살펴보셔야 되는데, 자, 이제 장 초반에 이제 오 퍼센트의 시가로 시작을 해서요. 장중에 이제 이십칠 점 육구 퍼센트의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에게 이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다들 이제 아침부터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저희 텔레그램에 계신 분들께서는 자, 이런 단타 종목으로 매일마다 수익을 내고 계신다라는 걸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아, 그럼 나도 이렇게 텔레그램방에 들어와서 매일마다 단타 종목 받아가면 내가 수익을 낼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지금 빨리 잘 들어와서 당장 내일부터 이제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항상 링크를 걸어놓고 있습니다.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요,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건데요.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제가 보내드리는 요 링크 여러분들 받아가셔서 요거 딱 클릭을 하시면요, 바로 이제 제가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했는지 볼 수가 있는데, 자, 보시면 또 아홉 시 오십오 분에 이진욱님께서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들 제가 볼 때마다 한 분 한 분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룹에 추가를 딱 눌렀을 때 이진욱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뜨는 거 보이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저는 실제 이 텔레그램방에 우리 시청자분들을 다 입장을 시켜드리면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 그러면 나도 빨리 텔레그램방에 잘 들어와서 정말 확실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자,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항상 링크를 걸어놓고 있습니다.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요, 바로 이렇게 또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건데요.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텔레그램방 링크를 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들어오셔서 정말 이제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